동사로 하면 뭐뭐로부터 어, 유래되다. 기원을 찾다. 그래서 울고 웃는 것은 같은 부분으로부터 온다. 어디의? 뇌의 같은 부분. 그 다음에 문장이 끝나고 마치 이거인 거와 마찬가지로 just as. 아까 운, 우는 것과 웃는 것을 같다고 얘기했으니까 웃는 것이 그러는 것처럼 laughing, 웃는 것이 provide a lot of healthy benefit. 긍정적인 건강한 이득을 가져다 주는 것처럼 하고 여기가 주어절이죠. 과학자들은 are discovering, 발견했죠. that 이하를. 우는 것 또한 그러하다고. 그러하다. 이런 문제를 이제 여러분 많이 겪어봤죠? 대동사라 그러죠. 대신 대명사만 있는 게 아니라 대동사 일치. 대동사 일치 문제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 대동사 일치. 정확하게 동사를 잡아야 되죠. 여기 is가 대체하고 있는 동사가 누구죠? 누구예요? 누구? 도영아?
Scientists.
어?
Scientists.
네?
뭐
뭐라고요? 우는 것도 똑같이 뭘 해준다? <laughs> 우는, 우는 것도 웃는 것이 좋은 benefit을 주는 것처럼 우는 것도 그러하다. 그럼 그러하다가 말하는 게 뭐예요?
좋은 좋은
좋은 것을 대동사니까 동사를 잡아야지. 우는 것을 우는 것도 웃는 거와 마찬가지로 똑같이 좋은 것을 provide 한다. 자, provi, 아, produce 한다. produce가 누구, 아, provide로 돼 있나요? produce죠. produce 한다. 어디에 해당하는 거예요? 셋 중에? 얘죠. 그럼 대신 쓰려면 누구 써야 돼요?
비
예?
맞아.
잠시만요. 네, 잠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잠시.
아,
be동사를 대신 쓰려면 앞으로 be동사를 넘긴다니까? 조동사를 대신 쓰려면 조동사를 옮겼어요. 이게 의문문 만드는 건데 의문문 만드는 거랑 대동사랑 똑같아요. produce가 여기 셋 중에 어디에 해당하는 거야?
일반명사.
일반 동사. 그럼 누구로 쓰는 게 맞아요? 우는 것 또한 그러하다. 써보세요. crying 또한 그러하다.
이런 씨. 너는 he 다음에 are 쓰냐? Is 쓰잖아요. 그럼 crying 다음에 뭐 쓸 거야? do를 써요? 어? does를 써야죠. 아니, 이씨, 안 배웠어? Is, has. 아니, 주어이던, 주어이던 동사이던 s자는 하나밖에 못 붙인다니까. 여기다가 단수 s를 안 붙이면 여기다 붙이고, 여기다가 복수를 쓰실 거면 여기에 이미 s가 붙었으니까 얘는 s를 다 뺀 거 쓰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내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어법을 몰라서 틀리지 않아요, 절대. 그러니까 눈 떠놓고 다 배워놓고 틀려요. 그러니까 대충 아는 것은 어차피 아는 게 아니에요. 정확하게 알지 않으면, 명확하게, 정확하게. 복습! 복습! 자, 여 숙제 해 오시고, 그럼 다음 시간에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명사절도 빨리빨리 몇 개만 하고 넘어갈게요. 어차피 방금 배운 거랑 비슷하니까. 명사 구, 구, 명사 구, 뭐 하는 거야? 명사가 어떻게 구를 만들어? 구가 정의가 뭐야, 얘들아? 구가 phrase야. phrase가 뜻이 뭐야? 두 단어 이상. 어, 두 단어를 이상 붙이려면 이 단어를 붙여줄 수 있는 기능을 누가 해야 하는 거야? 단어를 이렇게 붙여주는 기능을 누가 해? 일 번 전치사가 있어야 명사 뒤에 뭐가 붙는다. 맞아요? 전치사 하나에는 명사 하나. 두 번째, 접속사. 접속사가 있어야 뭔가 단어를 붙인다. 뭐가 됐든지 간에. 그죠? 세 번째, 단어를 연결해 주는 것은 다 누구의 역할이다? 동사가 있어야지 뒤에 뭐가 붙습니다. 동사가 없으면 아무것도 붙지 않아요. 다시 말하면 모든 문장에서 동사를 빼버리면 얘는 단어가 붙질 않아요. 문법적으로 붙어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말하는 구라는 것은 전치사 구, 다시 한번 전명구라고 합니다. 음, 뭐 간단한 이론이니까 머릿속에 넣어주세요. 우리가 이걸 전명구라고 부른다. 전치사 명사를 합쳐서 구라고 한다. 접속사는 뺄게요. 이거는 단어하고 단어를 연결하는 접속사는 의미가 없으니까 동사 동사를 연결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동사가 단어를 연결해준다. 동사구.
동사. 동사가 붙어주는데 다만 다만 여기다가는 명사구라는 이름을 붙이고 형용사구라고 이름을 붙이고 부사구라고 이름을 붙이는 얘네들은 전부 다 뭐냐? 동사가 품사를 바꾼 겁니다. 명사로 바꿨던 형용사로 바꿨던 부사로 바꿨던 형태를 다 바꾼 거예요. 왜 바꾼다? 여기에 꼭 필요한 중요한 문법적 원칙! 동사를 왜 바꾼다? 품사를? 동사를 못 쓰는 이유는 뭐예요? 누가 없어서? 접속사가 없어서. 접속사 없는 경우에만 바꿉니다. 누구를? 동사를 형용사, 명사, 부사로 바꿉니다. 접속사가 있으면 동사 쓰면 돼요, 그냥. 그래서 이 말이 나온 거죠. 한 문장에는 동사 몇 개? 한 문장에는 동사에 몇 개? 동사 한 개. 한 문장에는 동사 한 개밖에 못 써요. 두 개를 쓰려면 접속사를 쓰거나 뭐를 하거나 동사의 품사를 바꾸거나. 동사를 명사로 바꾸면 동명사라고 부르는 거. 다 아는 얘기죠? 동사를 형용사로 바꿔서 쓰고 싶으면 분사로 바꾸시는 거. 동사를 부사로 바꾸시면 품사를 정하지 않은 상태에서 부사적으로 쓰시던가. 알겠죠? 그래서 동사의 품사를 바꾼 거. 이렇게 품사를 바꾼 걸 우리가 준, 준 동사라고 하죠. 이 세 가지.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동명사는 동사다 아니다? 동사다. 명사 자리에 쓰인. 정의를 적어두시면 됩니다. 동명사는 뭡니까? 어, 명사 자리. 어, 선생님, 문장의 주어에 있다 그랬잖아요. 문장이 형성되면 주어 동사 보어예요. 명사, 형용사, 부사가 아니라. 이거는 문장의 어순이에요. 문장의 성분. 문장의 성분, 즉 문장의 어순. 이거는 사전에 안 나와 있어요. 사전에 주어라는 단어는 없어요. 주어라는 문장 성분이 사전에 안 나와요. 왜? 문장이어야 되니까. 다만 그 문장 어순에 들어가는 품사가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품사는 단어니까 단어. 니네의 단어장. 얘는 문장, 얘는 단어장. 단어장에 보면 명사, 형용사, 부사로 나와요. 그 단어 자체의 특성. 그 단어가 문장으로 들어가면 문장 성분으로 바뀌는 거고 그 자리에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주어 자리에 누가 들어가기로 했다? 주어 자리에는 어떤 품사가 들어가기로 했다? 명사. 자, 그러면 이 자리에 동사를 들어와 있어요. 어라! 동사. 매니가 손이다. 매니큐어. 매니큐어 어디다 봐라.
손에다 바르죠? 그러니까 mani가 손이에요, 손. Manipulation이니까 손으로 움직여버리는 게 통제하다예요. 조작하다. Manipulate이라는 동사가 왔다. 근데 이 동사는 품사야, 품사. 자, 문장으로 가려니까 주어 자리예요. 주어 자리니까 품사 뭘로 바꿔? 동사 못 들어가죠. 동사는 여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뭘로 바꾸는 거야? 명사로 들어가기로 규칙이 짜여져 있기 때문에 이 주어 자리에 들어갈 동사를 명사로 바꿔줍니다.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동명사의 정의는 뭐다? 명사 자리에 들어간 동사입니다. 들어가고 났어요. 자, manipulate를 동사로 바꿨어요. 명사로. Manipulating 동명사로 딱 바꿔놨어요. 왜? 이 자리가 주어 자리니까 명사로 바꿨어요. 들어가고 나면, 이 자리에 딱 들어가고 나면 얘가 할 역할은 이제 주어 자리에 들어왔죠. 명사로. 자, 그 다음부터 역할은 누구 역할이다? 얘는 명사 자리에 들어간 누구다? 동사. 그럼 동사의 특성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그럼 동사의 특성이 뭐예요? 동사의 특성. 예. 동사의 특성 일. 주어. 주어를 갖죠. 이. 목적어. 어라 막 단어가 붙기 시작하죠. 동사가 딱 들어오니까 지금 단어가 붙기 시작하죠. 삼. 부사의 수식. 사. 뭐 보어. 이런 단어들이 동사 안에 다 붙어요. Manipulate이 딱 들어가니까 명사로 형태를 바꿔놓긴 했는데 동사의 특성상 뒤로 계속 단어가 붙어요. 얘 때문에. 그래서 뭐가 붙은 거예요? Manipulating the culture, 문화를 조작하는 것. 근데 그 문화가 또 무슨 문화야? 또 전치사 명사 여기 있죠? 전치사 명사 전명구. 전명구가 명사 뒤에 있으니까 형용사죠. 그 집단의 문화를 조작하는 것. 그죠? 그리고 나서 문장이 어순상 주어 다음에 동사 쓰기로 돼 있잖아요. 주어 다음에 동사 쓰기로 되어 있잖아요. 영어는 어순대로 가니까. 그래서 조작하는 것은 is 뭐이다? 하나의 방법입니다. 끝. 문법적으로는 끝이지만 의미상으로 불명확하죠. 명확하지 못하죠. 어떤 방법이냐. 그래서 또 전치사와 명사를 가지고 설명을 해놨죠. 어떤 방법이다? Of exerting social control. Exert가 또 무슨 말이에요? Exert. Exert.
칼을 휘두르다예요. 휘두르다. 사용하다. 나의 권력을 휘두르다. 휘두, 휘드, 두, 드, 휘두르다. 사회적 통제를 휘두르는 방식 중에 하나가 뭐다? 그룹이 속해 있는 문화를 조작해버리는 거야. 통제하는 거야. 조작이란 말도 있고 통제란 말도 있어. 내 손으로 만지작 만지작 거리는 거야. 매니로 하는 거죠. 매니, 손가락으로. 그래서 우리가 수동을 영어로 뭐라 그럽니까? 자동은 오토매틱이고 수동. 수동, 손이잖아요. 손 숫자잖아요. 손으로 하는 거. 수동이 영어로 뭐예요? 뭐가 들어가는 게 좋겠어요? 적절하겠어요? 손의 의미가 들어가는 게 좋겠죠. 핸드를 넣기는 너무 촌스럽고 매니를 넣는 거죠. 매니. 그래서 뭐라 그래요? 수동을 영어로 뭐라 그래요? 수동? 손으로 하는 거? 매뉴얼. 수동. 그러면 수, 손으로 만지작거리는 거를 합쳐놓은 걸 뭐라 그래요? 설명서, 매뉴얼대로 하세요. 일 번 수동, 이 번 그냥 우리가 매뉴얼이라는 단어로도 많이 써버리죠. 그냥 매뉴얼. 그러면 이 메뉴가 또 이 메뉴 하지 말고 이거는 음식 메뉴고. 자, <laughs> 매뉴얼대로 하세요는 뭐예요? 이 매뉴얼 말한 겁니다. <laughs> 알겠죠? 이 매뉴얼에도 이 뜻이 있어요. 지침서라는 뜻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이 매뉴얼을 많이 쓰니까 우리가 수동적 매뉴얼로. 그 다음에 어 삼 번, 육 번 두 개만 해보세요. 삼 번, 육 번. 그리고 명사구를 끝내겠습니다.
어, 주말이니까 제가 숙제를 조금 나갈게요. 십사 쪽에 나머지, 진도 안 나간 나머지 숙제. 십사 쪽. 한번 보시면, 십삼 번 보시면, 아니, 간단하죠. 문장이 여기서 끝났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기술들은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가능하게끔. 이렇게. 딱 되죠, 이제. 이것이 가능하다. 주술. 주어가 동사했습니다. 주어가 동사하도록. 약간 이런 느낌이라 그랬죠. 그런데 이게 문법적으로는 끝났으나 내용상으로 완전치가 않죠. 그것이 뭐냐 이거죠. 그거. 그거를 뭘로 잡은 거예요? 그것을 진짜 목적어를 잡은 거죠. 진짜 목적어. 목적어 자리에는, 진짜 목적어 자리에는 어떤 품사가 들어오기로 했다 우리? 명사가 들어와야 될 자리죠. 명사 자리, 명사. 명사가 들어와야 될 자리에 동사가 들어와 있다. 뭘로 바꿔준다? 명사로 바꿔줘야 돼요. 명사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은 이거 하나, 부정사 편에서 명사 적으로 쓰는 방법이 있죠. to부정사가 명사적으로 쓸 수 있죠. 그래서 이 it에 맞게끔 명사로 바꿔준 게 to call이에요. 알겠죠? to call인데, 즉 동사가 들어왔으니까 동사를 명사로 바꿨는데 동사적 특성이 뭐가 있었다 아까? 일 번 뭐? 주어가 가능하다. 그러니까 주어를 집어넣은 거예요. 다만 이 문장의 주어는 얘니까, 주어 동사니까 얘가 진짜 주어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얘네의 이 진짜 목적어의 의미상 주어라는 표현을 쓴 거예요. 얘가 소비자가 전화를 하는 것을 가능케 해줬다. 아셨죠? 새로운 기술은 가능케 해줬다. 이것을 아 새로운 기술은 만들었다. 이것이 가능하게. 그럼 이것이 뭔데? 전화하는 것. 누가? 소비자가 전화하는 것을 가능케 해줬다. 그래서 이걸 가주어, 가짜주어, 가목적어, 이걸 진짜 목적어. 이렇게 된 겁니다. 동사의 특성으로 주어도 갖고 목적어도 가졌네요. 그대로. 품사를 바꿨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이름이 준동사예요. 동사예요, 동사. 명사 자리에 들어가려고 바꾼 것 뿐이지 동사 원래 성격을 버린 건 아니더라. 영작할 때 이제 이런 거를 유념해서 영작을 하시거나 어법 문제를 푸시면 틀릴 일이 적은 거죠. 원칙을 지키시면 안 틀려요. 원칙. 원칙대로 다 되니까. 그래서 그 너의 technical support center에 전화를 직접 하는 거예요, 소비자가. 그걸 가능케 해줬다, 기술이. 어, technical support center니까 이제 기술 지원 센터죠. 그리고 여기, 요거, 요게 시험에 되게 나오면 어렵습니다. 병렬 구조죠. 병렬. 누구하고 병렬입니까? 이 complete는 여기 앞에 있는 단어 중에 누구예요?
여기다 누구 붙이면 돼요? 누구하고 단어하고 얘가 똑같은 단어 자리에 있었던 거예요. 쉽게 말하면 요 앞에 생략된 게 누구냐고요. 누구하고 병렬이에요? 요 앞에 중에. 빨리 찾아봐. 빨리 찾아봐. 누구예요? 누구하고 병렬이에요? 여기 빠져있는 게 누구? 막 대충 하지 말고 빨리 해석을 해봐. 누구하고 맞춰놔야 돼요? 소비자가 전화를 하게끔 하게 만들었고 소비자가 이거 하게끔 만들었죠. 그죠? 그럼 결국에 요 앞에 빠진 것은 뭡니까? to부정사 빠진 거죠. to부정사. 누가? For 의미상의 주어 to부정사가 빠져 있는 거죠. 앞에 있으니까 빼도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소비자가 뭘 할 수 있도록? 완성, complete, 뭐를? 개인화된 기술 지원을, 지원의 거래를 완전히 목소리로 끝낼 수 있게끔 가능해 준 거죠. 새로운 기술은 make it possible 해주게 해 주었고, 조금 이상하다. 근데 to를 붙이면 to가 붙이지 말고 그냥 이렇게 가자. 이렇게 이렇게 가면 소비자가 이걸 complete 하는 느낌이니까 새로운 기술은 만들어 주었고 그리고 새로운 기술은 완성시켰죠. 무엇을? 개별화된 기술 지원 거래를 목소리를 통해서. 그래서 주어 동사로 갑시다. 이렇게. 그게 좀 더 의미가 맞겠네요. 이거를 주어, 기술이 완성해 준 거지 소비자가 완성한 건 아니니까. 기술로 가겠습니다. 수정. 그 다음에 육 번 한번 해볼까요? 육 번. 그 해석 연습하실 때 정말 잘 하시는 게 좋은 게 전치사 명사는 꼭 잘 잡으세요. 전치사 하나에 명사 몇 개? 하나. In absence. absence가 뜻이 뭐예요? 결석. 그죠? 그래서 결석. 그러니까 부재죠. 여기서 부재. 없다. 부재 속에서. 부재 속에서. 그럼 누가 부재했습니까? 이것이 부재한 속에서. 과정이 없었다는 거죠. 과정이 부재한 속에서. 그럼 그 과정이 또 어떤 과정이다? 관계대명사 한 과정이다. 와, 시간 빠르다. 지금 뭐 박...
몇 시까지 나가야 되죠? 오십 분에 나가야 되죠. 더 빨리 나가야 되나요? 오십 분. 자, 무엇을 가능케 해주는? 여기서 them 잡으세요. 이것도, 이것도 오형식이다. 그들이 벤치마크, 따라하게끔 가능케 해주는 과정의 부재 속에서. 그럼 them이 누군지를 알 수가 없죠. 그러니까 그 뒤에 있는 어디선가 찾아야죠. 이거 them을 모르니까. 쉽게 말하면 이 them이 대명사가 먼저 나왔다는 것은 원래 뒤에 있었던 문장을 앞으로 뺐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해석을 잘 하셔야 된다고. 원래 문장인 주어, 동사, 그 다음에 전치사, 명사 이렇게 나온 게 아니라 이 전치사 명사를 앞으로 강조하려고 빼버린 거예요. 나는 태양을 보았다 동쪽 하늘에서, 이거를 동쪽 하늘에서 이렇게 빼놓은 거예요, 앞으로. 그러니까 해석을 잘 뒤에도 잘 붙여야 돼요. 그러니까 이 대명사가 원래는 여기 앞에 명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대명사가 여기 뒤에 나온 건데 이걸 앞으로 뻔해버렸으니까 대명사가 먼저 나와버렸어요. 그러니까 우리 모르죠. 그들이 벤치마킹 따라하는 거죠. 이러이러한 those people, 사람들을. 이러이러한 사람들을 따라하게끔 가능케 해주는 과정의 부재 속에서 이 말이에요. 이해 갔어요? 그러면 그 사람이 누구예요? Those people who do things better. Things, 이건 일이죠. 일을 더 잘하고 at least 적어도 잘은 아니지만 뭔가 좀 다르게 다양하게 하는 그러한 사람들을 따라하게끔 허락해줄, 가능케 해줄 과정들을 부재 속에서 이 them은 누구였던 거야? 선생님이네. 선생님들은 are left. 이렇게 이렇게 방치되었습니다. 방치되었습니다. 어떻게 방치되었어요? 내용은 여기서 끝났고, 아니 문법은 여기서 끝났고 내용상 with that one perspective만 가지게 방치되었습니다. 뭘 가지고? That one, 그러한 하나의 관점만 가진 채로 남겨지게 되었죠. 선생님들은. 누가 따라할 사람도 없고 그래서 한 가지 관점만 갖게 되었다. 그게 뭐다? 그 즉 하나가 여기서 대신은 즉이죠. 즉 그들 자신의 것의 관점밖에 없다. 남을 따라할 수밖에 없네요. 명사 접구 여기서 끝내고요. 시간이 애매하네요. 십팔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또 이 여름에, 여름 특강은, 여름 수업은 또 이렇게 또 쫙쫙 빼는데 재미가 있죠. 오 번만 하고 갈까요? 다음 시간에 오 번, 삼 분밖에 안 남았으니까 오 번 하나만 할게요. 자, 질문입니다. 이거 정리하면 끝날 것 같네요. What과 whatever의 차이는 뭐다? 이거의 공통점과 차이점.
뭐다? 어, 일단은 관계대명사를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의문사는 여기서 뺄게요. 의문사 what은 그냥, 의문사의 what은 그냥 질문이니까. 무엇? 이거니까. 그거 빼고, 관계대명사와 복합 er, 이게, 어, 이 ever가 붙는 것은 any입니다. any. 이걸 복합관계대명사라 그래요. 복합. what에다가 ever 붙인 거. 공통점은 뭐다? 둘 다 명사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포함. 명사를 포함했으니까 명사절이죠. 내 안에 명사 있다? 명사 있는 거죠. 그래서 얘는 뭐라고 표현할 수 있고? The thing which. 그래서 이거 이거 하는 것, 것으로 해석하죠. 자, 얘는 뭐라고 해석해요? 명사 포함. 어떻게 해석한다? 뭐가 포함되어 있다? 얘는 thing인데 얘는 any가 붙은 거니까 anything이에요. Anything that. 뭐뭐 하는 것이면 무엇이든. 차이점은 뭐다? 또 대충 배워서 넘어가지 마. <laughs> 저 도영아. 또 대충 배우면 또 나중에 또 틀릴 거 아니야. 정확하게 하려면 적어야지, 이 새끼야. 차이점은 뭐예요? 얘는 명사절로만 쓰이고 얘는 뭘로도 쓸 수 있다? 부사절도 가능하다. 부사절로 해석할 때 뭐라고 해석한다? No matter what. 무엇이든 상관없이. 자, 시간을 더 쓰기는 좀 애매하네요. 다음 시간에 여기 어, 복합까지 끝내면서 다음 주에는 바로 관계대명사로 바로 넘어갈게요. 빨리빨리 해야지. 한번 쫙 넘어가는 게 또 여름방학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주말에, 주말에 십사 쪽, 십사 쪽 명사 구. 음, 여기까지만 할게요. 요 정도만 해도 좀 숙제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그 단어 백육십 가지.